네, 경동맥 초음파에 대해서 공부한 것에 대해서 제 아는 수준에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까먹지 않으려고 하는 거 같아서 아무튼 저는 마서가서내과 김선목입니다. 자, 경동맥 초음파는 내용이 뭐냐, 뭘 보는 거지, 왜 보지? 라는 거 하나랑, 두 번째 그럼 경동맥 초음파 볼 때 뭘 볼 거냐, 뭐 IMT를 볼 건지, plaque size를 볼 건지, 뭐 flow velocity 이런 거 볼 건지, 그 다음에 plaque characteristic 볼 건지 이런 것도 좀 봐야 되거든요. 그 다음에 그럼 이제 이 다음에 뭘 할 거냐, 치료에서 뭐 바뀌는 게 있느냐 해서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 거는 이거는 American Society of Echocardiography 가이드라인 좀 참조했고요. 간단히 넘어가면 경동맥 초음파는 뭐냐면 이게 IMT 측정하는 건데, 여기서 보면 intima하고 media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IMT가 intima media의 thickness인데 이 IMT는 대부분 보면 media의 두께가 더 많이 반영되거든요. 근데 이 media는 보면 blood pressure하고 나이에 따라서 나이가 많아지고 혈압이 올라가면 degenerative change로 인해서 vessel media층이 두꺼워져요. 그래서 IMT가 실제로 atherosclerosis를 반영하는 데보다는 media층이 많기 때문에 이게 좀 많이 떨어진다. 그래서 예전에는 뭐 많이 IMT를 의미 많이 줬었는데 요즘엔 많이 거의 신경 안 쓰는 분위기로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또 실제로 atheroma의 발전을 보면 이게 intima 쪽에서 media가 아니라 intima, subintima 레벨에서 시작을 하거든요. 그래서 IMT보다는 plaque 자체가 atherosclerosis 더 잘 반영한다는 걸 잊으면 안 되고, 그래서 경동맥 초음파 볼 때 IMT는 큰 의미 없고 plaque을 잘 보자라는 걸 많이 바뀌었고요. 그럼 경동맥 초음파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 이게 동맥경화도를 athero를 보는 거라서 이게 우리가 access하기 좋은 혈관이기 때문에 목에, 그래서 전신혈관, coronary 혈관이라든지 brain이라든지 다른 혈관의 동맥경화도를 보는 하나의 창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경동맥 초음파 간단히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겠고, 그래서 이제 plaque이 뭐냐라고 보면 plaque은 EULAR 가이드라인에서 보면은 lumen으로 0.5mm 들어온 경우라든지 아니면 주변 IMT보다 50% 이상 shoulder보다 이렇게 올라온 경우에, 또는 이 absolute 값이 1.5mm 초과를 plaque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ASA에서는 뭐 타입 protuberant 타입과 diffuse 타입을 하는데 여기도 CIMT 1.5 이상이겠죠. 그래서 이 타입을 보면 0, 1, 2, 3으로 grade를 놨는데 이거가 뭐 큰 이걸 외우거나 할 필요는 전혀 없으시고요. 여기서 CIMT라는 건 coronary IMT거든요. 그래서 IMT를 보시면 되는데 grade 1 같은 경우는 diffuse 타입은 없고요. 그냥 1.5 이상의 1.2 미만 정도의 protuberant plaque를 말하는 거고, 2에서는 이 diffuse 타입 같은 경우 IM 1.5가 넘어가면 plaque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자체 plaque이라고 있다고 봐야 되는 거고, 이게서 그 다음에 protuberant한 타입도 있다 라고 보시면, 그 3는 더 심한 경우 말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bulb에서도 보게 되면 이 plaque height가 있죠. Height, 높이, thickness라고 하기도 하고 maximal height라고 하는데 이 높이가 결국에는 제일 중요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IMT 주변보다 50% 이상 올라가면서 absolute 값이 1.5 미만인 경우 이거를 plaque이라 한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다른 recommendation 보게 되면 plaque thickness가 1.54 이상일 때 significant coronary artery disease 동반 가능성이 높다라고 돼 있고 asymptomatic 하더라도 carotid artery disease가 있다. 그래서 뭐 이건 diffuse top이 2mm 이상이라든지 3.5 이상 상당히 높은 거죠. 상당히 큰 plaque이 있다라면은 coronary artery disease high risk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시고 네. 그다음에 이거를 뭐 제가 이번 요즘에 뜬 ChatGPT를 한번 봐봤거든요. 그랬더니 이렇게 뜨더라고요. 그래서 concordance 얼마야 물어봤더니만 이 carotid하고 coronary의 concordance가 연구에 따라 지금 50에서 80% 정도로 일치하더라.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window란 얘기니까 coronary 오기 쉽지 않으니까 carotid 봐서 coronary 쪽의 vessel 상태를 미로 짐작해 볼 수 있겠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뭐 나중에 말씀드렸지만 이게 메인은 아니고요. 요즘엔 치료가 가이드라인에서 이게 또 의미가 있기 때문에 요거 risk factor를 구분하는 데 있어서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carotid artery는 대충 알았고 그럼 뭘 볼 건데, 뭘 보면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설명해 볼게요. 이거는 이제 asymptomatic한 adult American을 대상으로 해서 이게 carotid plaque을 봤을 때 plaque thickness가 와 plaque의 burden 봤을 때 cardiovascular event 얼마나 반영하냐라고 나온 거고요. 에서 나온 거고. 그래서 여기서 보면 carotid plaque burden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burden이 되게 더 중요하거든요, 사실은. 근데 이 burden은 3D로 재야 돼가지고 우리가 일상생활 3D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maximal carotid plaque thickness라서 가장 plaque이 두꺼운데 thickness 두께를 연구를 많이 했는데 이게 많이 일치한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걸 보시면 both CVP, carotid plaque burden과 Tmax가 올라가면 또 커질수록 퓨처에 앞으로 있을 MACE 이벤트를 올리더라라는 게 나와 있고, 그래서 이 primary MACE의 primary event, 그러니까 없던 사람 같은 경우는 3.13배 정도 올리고요. 아니, 1.96배 올리고 있던 사람 같은 경우에는 3.13배의 hazard ratio로 MACE를 올리더라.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이게 CTmax가 되게 간단하잖아요. 이게 cardiovascular event를 잘 예측하더라. 복잡한 carotid plaque burden보다. 그런데 우리가 알 거는 IMT는 그렇지 않더라 라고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말씀드리지만 plaque height가 중요하다. IMT 별로 의미 없다. 그리고 이거는 primary 질병 없던 사람들에서도 의미가 있게 예측을 했고, 한번 이런 이벤트가 있던 사람들도 secondary한 MACE도 잘 예측했다 라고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표로 나눠준 건데요. p-value 의미 있게 이제 나와 있는 거 알 수 있고, 요것도 보면 이게 plaque Tmax하고 plaque B거든요. 그래서 primary하고 secondary 구분했을 때 primary에서 보면은 p-value가 의미 있게 잘 되어 있죠. 예. 근데 보면은 이 plaque burden 모델이 더 좋긴 한데 이것도 Tmax도 잘 하더라. 근데 IMT는 엑스레이 하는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고, 이것도 여기서 IMT 잘렸는데 의미 없고, 이 secondary 같은 secondary MACE의 endpoint도 plaque thickness max하고 plaque의 burden하고 다 의미 있게 예측하더라 라고 알 수 있습니다.
다음에 이거는 보면 이건 또 뭐냐면 이게 conventional risk factor거든요. 우리가 알고 있는 conventional하게 원래 알고 있던 그냥 그 risk factor죠. Conventional risk factor, cardiovascular event, cardiovascular만 있을 때를 모델 1이라고 하고 그 외에 plaque Tmax라든지 아니면 plaque burden을 추가해서 우리가 예측하는 모델을 했을 때 이게 보면 PT max하고 PTB가 잘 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secondary 같은 경우는 더 잘 예측을 하고, 그래서 이거 봐서 미뤄 짐작해 보면 알면 우리가 이제 뭐 MACE event가 있던 사람은 무조건 해야 되는 거고요. 왜냐면 해봐서 그 사람은 더 잘 예측하니까. 근데 MACE가 없던 사람도 primary 대상으로도 primary event 잘 예측하니까 conventional risk factor뿐 아니라 plaque thickness max와 plaque burden을 잘 활용해야겠다. 근데 Plaque burden은 3D를 measure해서 힘드니까 IMT carotid를 통해서 plaque을 찾고 plaque의 Tmax를 잘 찾아라. 그러면은 모델을 예측할 수 있겠다 하고 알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은 그건 뭘 보라고? 간단히 plaque을 찾고 plaque의 Tmax를 height라고도 하고 thickness max를 잘 찾아봐라는 거고, 이거는 plaque burden과 비슷한 예측력이 있다. 그리고 IMT는 예측이 떨어지는 거 하지 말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conclusion 됐고요. 그 다음에 plaque의 특징도 중요하다 있는데 plaque의 특징은 타입 1부터 5까지 했는데 이거는 5는 뭐 거의 occult shadowing 생기고 이런 calcify된 stable plaque 말하고 1 같은 경우는 echolucent 하면서 얇은 echogenic cap이 있는 경우 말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term만 몇 가지 설명드리면 echolucent한 plaque인지 echogenic한 plaque인지 또는 mixed echo인지 아니면 그 fibrous cap이 있는지 아니면 fibrous cap이 없고 그냥 vulnerable하게 되어 있는지 또는 ulceration이 있는지 요거에 따라서 plaque이 되게 unstable하고 stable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다 아시겠지만 이 plaque의 burden을 줄이는 건 스타틴이 메인이고요. Plaque이 unstable해서 plaque이 burden이 두껍고 ulceration이 있고 뭐 plaque에 fibrous cap이 없다. 그러면 이게 rupture 잘할 수 있잖아요. 그럼 rupture하게 되면 platelet에 엉키면서 이렇게 thrombus가 생기죠. 그래서 이렇게 unstable한 경우에는 그러니까 antiplatelet 제제를 추가하는 게 더 좋겠죠. 그래서 plaque character를 보면 그 스타틴을 쓰고 안 쓰는 것 플러스 아 이건 되게 vulnerable plaque이다, unstable plaque이다 그러면 이 thrombus, 그러니까 platelet 엉겨서 사고가 나는 걸 막기 위해서 antiplatelet도 쓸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 UpToDate에서 찾아봤을 때 stroke risk를 올리는 plaque 형상은 plaque ulcer가 많을 경우에, plaque 클 경우에, echolucent plaque 있고 plaque hemorrhage 동반됐을 경우에 뭐 이렇다라고 UpToDate 되어 있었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 저 ChatGPT 한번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plaque의 characteristic을 뭘 보면 좋을까라고 했더니만 여기서도 잘 찾아주더라고요. 그래서 볼륨을 보고 plaque의 composition을 봐서 그 stenosis 보고 blood volume도 보고 well characteristic 잘 봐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리한 건 이건데 볼륨도 봐야 되고요. Composition도 잘 보고 stenosis 여부도 잘 봐라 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carotid plaque score가 있는데 이게 스코어가 논문에 많이 쓰이는 거거든요. 근데 이것도 정확히 잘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이것도 잘 쓰이는데 이것도 논문 중에 많이 쓰인다. 그래서 한번 찾아봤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검색해봤더니 이렇게 막 너무 되게 많죠. 그래서 이렇게 이런 것도 논문에 많이 쓰더라. 그럼 이제 제가 요 한국에서 한번 논문을 2022년에 나온 거 한번 찾아보면 이거는 뭐냐면 high risk carotid plaque이 asymptomatic 한국 population 얼마 있냐라고 찾아본 거거든요. 그래서 보면 이게 볼게요. High risk carotid plaque이 important risk factor인 걸 아는데 이게 무증상인 asymptomatic Korean에서 이런 high risk carotid plaque이 얼마나 있을까라고 봤더니 꽤 많습니다. 보시면 morphology characteristic plaque에서 high risk plaque은 뭐라고 되어 있냐면 그 quartile의 carotid score의 높은 경우, 그리고 irregular plaque surface가 있다든지 echolucent, 그러니까 hyperechoic가 된다든지 또는 ulcerated plaque 있는 게 high risk 저거죠. 그래서 전체 연구 대상 중에 22.1%가 carotid plaque이 있었고 이 plaque은 나이가 들면서 더 많이 보였다는 거고 그리고 대부분 bulb에서 많이 보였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risk factor가 높은 사람들에서는 24.9%가 보였고 그리고 irregular plaque은 또 20%가 보였다. 이렇게 되어 있었고요. 그래서 이게 보면 more frequently 10-year conventional risk에서 ASCVD risk가 높은 경우에서 더 많이 보였다라고 되어 있고 그리고 low risk인 사람에서 작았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irregular plaque 같은 경우가 아, high risk와 연관이 있겠다라고 알 수 있는 거죠. 그리고 hyperechoic하고 ulcerated plaque도 high risk와 low risk의 conventional risk factor를 봤을 때 high risk person 사람에서 더 많이 보였죠. 그래서 이게 우리가 그 뭐 risk factor scoring 그 복잡한 거 있잖아요. 그 복잡한 걸 다 하는 게 힘드니까 여기서 아, 이거는 일출이 높겠다라고 알면 됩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면 characteristic에서 hyperechoic한 경우, ulcerated plaque 있는 경우, 또 irregular plaque 있는 경우에는 high risk 사람이 많겠다라고 되어 있고 또 이런 high risk plaque의 그 independent predisposing factor에서 뭐 있냐면 고령일수록, 그다음에 당화혈색소가 있을수록, 남자일수록, 그다음에 혈압이 있을수록, 또 다발 그 plaque 개수가 많을수록 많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asymptomatic한 사람에게도 충분히 이걸 carotid 초음파를 해서 우리가 risk factor를 쉽게 알 수 있는 중요한 마커가 될 수 있겠다라고 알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아까 걸 번역기 돌려서 한 거고요. 이것도 보셨으면 됩니다. 보시면 됩니다.
다음에 여기선 TOOS study라고 일본에서 재밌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한번 찾아봤는데 carotid plaque score하고 리스크를 본 거거든요, 의료에서. 그래서 이 TOOS가 일본 사람을 한 거예요. 그래서 carotid plaque score하고 이게 CVD가 연결되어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prospective cohort study는 일본 사람은 85세예요. 근데 baseline에 CVD disease가 없던 사람을 한 건데 이 사람을 가만히 보면 38.9%, 40% 정도 사람이 carotid plaque이 없었고 48명, 그러니까 13.4% 정도 사람이 high risk 이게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 significant association 어떻게 했냐면은 CVD mortality가 high하게 요 스코어가 높았던 사람 경우와 없던 사람들에 비해서 3.9배 높더라. 그래서 그렇게 되어 있고, 그래서 결론은 high risk carotid plaque score 있는 사람이 significant하게 결론에 higher CVD death rate가 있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벤트가 없던 노인 85세 이상의 일본 노인에서 high risk coronary plaque score가 CVD death risk를 올린다라고 결론을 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ultrasound carotid plaque의 평가는 우리의 그 CVD death와 very old person에서 리스크 평가하는데 되게 도움이 되겠다라고 결론을 냈습니다. 요건 이제 번역기 돌린 거고 참고하시면 되겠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잴 때 또 뭘 재냐면 stenosis가 있고 이게 peak systolic velocity가 있거든요. 최대 속도 값이 있는데 우리가 그 stenosis 보는 게 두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NASCET 그룹하고 ECST가 있거든요. 근데 요거 보시면 NASCET는 뭐냐면 요거하고 요거 A, B를 나눠서 하거든요. 그래서 A를 재야 되고, 그러니까 probe를 옮겨가지고 A를 재고, 제일 넓었을 때 재고, 거기 똑같은 데 가지고 A, B를 빼고 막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사실은 재기가 힘들어요. 우리가 빨리빨리 해야 되는 상황에서는. 그래서 보통은 저희도 그렇고 ECSC 쓰거든요. 이거는 plaque인데 재가지고 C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C분의 B 해가지고 이게 되게 어떻게 보면 overestimation 되게 됩니다. 편하긴 하지만. 그래서 보면 우리가 NASCET에서 50%가 막혀 있다고 해도 stenosis다 해도 ECS에서는 75가 막혀 있다고 나와요. 그래서 되게 과대 평가가 되겠죠. 근데 대부분의 연구는 보면 이게 NASCET로 연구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만약 70%의 stenosis라고 한다고 한다면 우리는 ECST를 쓴다라고 하면 거의 85% 막히는 걸로 봐야 돼요. 그리고 여기서 NAS에서 50% stenosis다 그러면 75%를 봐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우리가 쉽게 재는 여기서 75% stenosis다라고 하면 아, 저널에서 말하는 대부분 50% stenosis 말하는구나. 너무 겁먹을 필요 없구나. 그렇게 하시면 되고 거의 8, 90% 돼야 70%, 75%의 stenosis를 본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 말고도 이제 stenosis 정도를 할 때 그 velocity를 가지고 재기도 하는데 velocity가 50% 넘어간 게 125거든요. 그래서 125 넘어가면은 아, 의미가 있겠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고 230이라고 하면 되게 많이 좁아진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될 건 125 정도, 121, 130 정도 알고 계시고 ESC에서는 75 정도를 알고 계시면 우리가 어떻게 평가하고 조절하는 데 있어서 조금 쉽게 저는 이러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75, 125로 외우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plaque 있는 거 알았어요. 그럼 이제 뭘 할 건데 라고 보시면 치료 보면 경동맥 협착 50%, 이것도 아까 말했듯이 저희가 쉽게 하는 거 말고 쉽게 하는 거 아니고 이거 overestimate 한 거 논문에서 많이 쓰는 그거예요. ES가 아니라 NAS입니다. 그래서 50% 협착이면 1년 내에 stroke risk가 1% 가까이 된다. 그리고 초음파로 50에 70%는 70% 이상보다 재현성 민감 특이도가 떨어진다. 이건 뭐냐면 70이 안 되는 경우에는 50에서 70 사이는 이게 왔다 갔다 한다는 게예요. 그래서 stenosis가 어쩔 때 되면 60 나오고 어쩔 때 되면 70 나오고 어쩔 때 50 나오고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래서 50에서 70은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는 거 좀 알고 계시면 되고, 그런데 70%, 75%가 넘어갔다 그러면 아, 이거는 재현성 상당히 높은 의미 있는 stenosis라고 보셔야 되겠죠. 그리고 당연한 얘기지만 initial stenosis가 높으면 당연히 stroke risk가 올라갑니다. 그리고 우리가 follow-up 초음파 했더니 progression 됐다 stenosis가, 그러면 stroke risk가 올라가기 때문에 이럴 경우에는 LDL을 타겟을 더 낮추든지 더 aggressive하게 치료를 해야겠습니다. 자, 그리고 intensive medical 치료가 revascularization만큼 효과적이라는 말이 요즘 많이 대세이긴 해요. 근데 이게 아직 연구가 좀 덜 돼 있는데 사실은 스텐트 넣거나 intervention 하는 것 자체를 되게 부담스러워합니다. 왜냐면 리스크하고 멀쩡하게 있다가 무증상했다가 스텐트 넣고선 infarct이 오기 때문에 그럼 되게 문제가 많이 되죠. 그래서 요즘에는 대부분 다 intensive medical 치료가 대부분이 하긴 한데 아직 연구는 최근 건 많지 않다. 1년에 한 번씩 임시 follow 하자. 그래서 UpToDate 보면은 뭐 50% 유하면 저도 당연히 1년마다 follow 하고요. 그냥 statin main 치료를 합니다. 그래서 70이 안 된다. 그러면 당연히 intensive 치료를 하고 있고요. 70이 넘어간다 그러면 이때부터는 revascularization 고려 한번 해봐요. 그래서 이때 70이 넘어가면 저는 대개는 신경과나 혈관외과에 의뢰해서 거기에 secondary opinion을 듣습니다. 근데 대부분 그냥 약 수술 안 하고 그냥 약만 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anatomical position이라든지 그 plaque의 위치를 봐서 surgeon 입장으로 접근이라든지 수술하기 용이한 걸 판단해서 risk benefit 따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똑같은 75래도 어떤 75는 수술 안 하고요. 똑같은 75래도 너무 깔끔하게 떨어질 것 같고 위치가 좋은 데 있으면 수술하시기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70이 넘어간다 그러면 수술을 고려해서 3차 병원 refer하는 게 맞을 것 같고요. 50% 전후라 그러면 저희가 그냥 치료해도 될 것 같고, plaque이 뭐 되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fibrous cap도 없고 ulcer도 있고 막 irregular 하다 그러면 antithrombotic therapy를 같이 하면서 스타틴 같이 하는 걸로 하면 될 거고요. 근데 사실은 저는 뒤에 케이스를 말씀드렸지만 저는 50이 넘어가면 하여튼 brain workup 한번 해봅니다. 왜냐하면 다른 병이 다른 그 artery에 동반된 disease가 있을까봐 Brain imaging을 해봅니다. 나중에 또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total occlusion 하면은 이때는 수술 당연히 안 하고요. 이미지 검사 follow-up하고 내과적 medical 치료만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trial이 있었는데 이런 trial 보면은 이게 carotid endarterectomy죠. 이게 보면 한 3%의 수술 전후 리스크가 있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환자가 5년 이상 서바이벌이 확보되어 있고 3% 미만의 OP risk center다. 그러니까 대규모 센터에서 3% 미만의 mortality라든지 peri-op mortality가 없다. 그런 경우에서만 시행하고요. 그렇지 않으면은 수술 안 하는 걸로. 근데 이게 이 연구도 intensive medical 치료, 그러니까 스타틴이 막 각광받기 전이어서 근거가 좀 약하긴 합니다. 그래서 현재는 어쨌든 medical 치료가 대세긴 하다. 그리고 더 대규모 연구가 필요하겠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NASCET 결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재는 그 stenosis 75%라고 깜짝 놀랄 필요 없고 NAS로는 70, 75에서 한 50밖에 안 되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2017년에 ESC 가이드라인을 보면은 60% 기준으로 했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5년 생존율이 높게 되고 뭐 favor anatomy, 그러니까 수술하기 좋고 하면은 CEA를 carotid endarterectomy를 고려했었다. 라고 2017년 자료고요. 자, 그러면 이제 이거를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 해서 우리의 main point 내과에서 볼 때 고지혈증 치료에서 활용한 목표 보면 경동맥 초음파는 환자의 CVD risk의 중요한 risk factor라는 걸 알고 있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고요. 그래서 2019년도에 보면 여기 리스크 뭐 막 많거든요. Very high, high 뭐 이렇게 나눴었는데 최소한 mild to moderate risk factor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는데 우리 거가 나왔거든요. 넘어가면 그래서 2017년도에 보면 여기선 ESC에서는 뭐 70 미만 맞춰라. Peripheral artery disease는. 그런데 우리나라 최신 지견을 보면 여기 나왔거든요. 작년에. 그래서 보면 risk factor에 따라서 하는데 이게 요거에 coronary artery 해가지고 경동맥 질환이 있으면 목표가 70이에요. 70. 음? 그렇기 때문에 이게 없으면 나는 당뇨만 있다 그러면 mild하게 뭐 risk factor 없는 당뇨다 그러면 100이잖아요. 근데 이 사람이 뭐 고지혈도 있었는데 경동맥 봤더니 plaque이 있어, 의미 있는 plaque이 있어. 그러면 100이 아니라 70을 목표로 스타틴을 치료해야 된다라는 거고, 그리고 이미 proven된 관상동맥 질환이 있으면 55로 낮춰라. 이게 우리의 가이드라인 되겠습니다. 이건 다 따로 아실 테니까 이게 오늘 주제는 아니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자, 요거는 제가 질문 직접 드린 거거든요. 요거는 얼마 전에 연수강좌에서 보면 여기에서 사실은 경동맥 질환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가이드라인은 우리나라 가이드라인 고지혈 가이드라인 보면 stenosis 동반한 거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stenosis가 동반되어 있지 않는 atheroma가 큰 게 있을 때 저 같은 경우 LDL 70을 하는데 어떻게 보시나요? 하고 질문했더니 교수님도 역시나 그 plaque이 상당히 plaque 의미 있게 큰 게 있다라고 하면 significant carotid artery disease가 있는 걸 보고 LDL 70으로 조절하는 거가 맞다고 동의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이드라인 stenosis가 있는데요 라고 했을 때 생각할 수 있어서 요거 질문한 거 같이 드렸고요. 요거 아직 좀 논란이 있는 것 같은데 요즘에 스타틴이 점점 적극적으로 쓰는 추세로 바뀌고 plaque이 이렇게 있으면 확인하는 게 좋고, plaque이 있다면 어쨌든 risk factor가 분명하기 때문에 저는 70 이하로 목표를 맞추는 거를 맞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답을 주셨고요. 자, 그래서 우리나라 가이드 보면 경동맥 경화반은 atherosclerosis 직접 반영하는 지표이고 관상동맥 동맥관의 관동으로 연관성이 높다. 그리고 risk factor의 인자로 중요하게 사용할 수 있겠다. IMT는 쓰지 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저희 병원 케이스를 한번 보면 이분 환자분 보면 이분이 사실 뭐 비특이적 증상 왔는데 어지럽고 한다 그러고 뭐 근데 그냥 애가 얼마 전에 육아 힘든가? 뭐 힘들다고 해서 그냥 영양제 맞고 싶다고 와서 영양제 한번 들었거든요. 근데 계속 힘들다고 그래가지고 이상한데 하고서 경동맥 초음파 한번 볼까? 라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경동맥 초음파를 봤더니 이게 보니까 plaque 이렇게 있죠. 여기 보면 fibrous cap을 동반한 비교적 echogenic한 plaque 이렇게 있습니다. 상당히 두꺼워 보이긴 한데 이게 있는데, 근데 문제는 right ICA가 flow가 하나도 없어요. 어? 그래서 봤더니 MR 찍었거든요. 했더니 모야모야가 있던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어지러웠던 게 모야모야 때문에 있던 거고, 그래서 total occlusion 있어가지고 조영피사들이 vascular 의뢰했더니 intervention 안 하기로 했고요. 그래서 신경외과에서 모야모야 수술을 했고 현재 이 약을 쓰고 있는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케이스는 이분도 저 말도 안 된다는데 이분 cervical lymphadenopathy를 한번 왔던 분인데 어제부터 갑자기 왼쪽 목이 아프고 그 예전에 다른 병원에서 검진했을 때 경동맥 쪽이 좁다고 듣고서 아스피린 먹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요? 그래서 경동맥 좀 한번 봅시다 해서 봤거든요. 이때만 해도 뭐 있겠나 싶었는데 봤더니만 여기 보시면 plaque이 꽤 있죠. 이렇게 있습니다. Area였을 때 56인데 이 area도 plaque 위치에서 한 거기 때문에 overestimation 되겠죠. 그다음에 여기도 보면 fibrous cap이 있긴 하지만 여기도 비교적 분명치 않고 상당히 두꺼운 plaque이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여기는 보면 맨 오른쪽 하단에 보면 여기는 fibrous cap이 없죠. 이거는 되게 vulnerable해 보이고 크기도 크기 때문에 이건 좀 위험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분은 그래서 보니까 56 stent가 있었고 plaque 있는 건 또 아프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분은 당연히 그 고지혈약은 보니까 고지혈 199셔서 그냥 antiplatelet 시작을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charting이 하는데 5에 10에 10에 10을 바로 썼습니다. 10에 10을 바로 썼고 10에다가 다시 요즘에는 70일 올라가서 이분은 55 목표로 저는 하고 있고요. 10에 20을 증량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높기 때문에 그냥 아까 말씀드린 plaque 위험해 보여서 아스피린을 그냥 썼습니다. 아스피린을. 다 아시겠지만 아스피린은 60세 이상에서는 고령에서는 요즘에 쓰지 말라고 되어 있고요. Primary prevention. 근데 이분은 젊은 분이어서 썼고, 그래서 저는 그래서 고령이나 plaque 이렇게 좀 안 좋아 보인다 그러면 요즘에 저는 그냥 Anplaque 계열을 좀 씁니다. Anplaque를. Cilostazol은 머리도 아프다는 분이 너무 많아가지고 cilostazol도 연구가 옛날 거밖에 없어서 Anplaque를 좀 쓰고 있고, 그건 제가 그렇게 한다는 거고 정답은 아니고요. 어쨌든 이분도 머리를 한번 찍어봐야 될 것 같아서 머리 찍고 싶은데 인공와우 수술해가지고 MRI 못 찍었어요. 그래서 brain CT만 찍었고 brain CT에 다른 혈관에 특별한 거 없는 건 확인한 상태고, 이분은 지금 고지혈약 잘 먹고 조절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다 되어 있구나. 온라인 한병원에서 MRI 찍고 brain CT만 찍었고 follow 했더니 좋아졌어요. 보시면 39% 좀 줄어들었죠. 그래서 볼륨도 줄고 thickness도 줄고 그 다음에 비교적 그래도 좀 얇아져서 좀 잘 관리하고 있는 상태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경동맥 초음파에서 plaque thickness max가 IMT보다 더 중요하다. 그래서 당뇨, 고혈압, 고지혈, 고령에서는 경동맥 초음파를 권할 근거가 분명히 있다. 있다면 1년마다 꼭 한번 follow 해보고 진행한다면 LDL이 55나 71을 유지했더라도 목표 도달했더라도 더 적극적으로 올리는 게 맞겠다. 그리고 echo-lucent plaque 있고 좀 의미가 있는 plaque 있다면 LDL은 70 이하로 하는 거예요. 저는 제 의견이고요. 그리고 저희 병원에는 제가 이제 여러 원장님 계시니까 저는 어떻게 하냐면 저희 병원 기준으로 했을 때 70% 이상 stenosis 있다. 또는 fixed bed 120 이상의 경우는 brain MRI, brain image 필요하고 신경과라든지 혈관외과에 한번 의뢰를 해보는 게 좋겠다. 일단 치료의 메인은 스타틴이고 항혈소판 약제는 근거가 약하다. 그래서 high risk 경우는 cilostazol 고려하나 두통 있기 때문에 저는 Anplate를 주로 쓴다. 그리고 very high risk 경우에는 아스피린 추가를 가능하겠다라고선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